안녕하세요. 열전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계층 해석을 위해 사용되는 governing equation에 대해 같이 살펴보려 합니다. 유체 흐름을 설명하기 위한 governing equation은 질량, 운동량, 에너지 보존을 나타내는 세 개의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질량과 에너지는 크기만 가지는 스칼라이기에 각각 하나의 식으로 표현되지만 운동량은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벡터이기에 3차원 공간에서의 운동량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세 개의 식이 요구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다룰 유체의 흐름은 2차원적이기에 X, Y 평면상의 유체 흐름을 설명하기 위한 질량 보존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U는 X방향의 속도 성분이며 V는 Y방향의 속도 성분입니다. 에너지 보존 방정식은 다음과 같으며 운동량 보존 방정식은 X방향과 Y방향으로 나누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Y방향의 운동량은 중력이 작용하는 방향이므로 무게를 가진 물체가 가진 중력에 의해 생성되는 body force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지배 방정식을 경계층에 적용해 보려 합니다. 유동이 X방향으로 흐를 때 표면에서 발달하는 경계층은 위 그림과 같이 유동 방향으로 성장합니다. X방향으로의 유동에만 관심이 있으므로 Y방향의 운동량 방정식은 필요하지 않으니 삭제하고, 유동이 흐를 때 에너지 생성이 없다면 에너지 방정식에서 에너지 생성항을 무시할 수 있으니 위식에서 이에 해당하는 항을 삭제하고, 경계층 내부에서의 속도 구배는 위 그림과 같이 X방향 속도 성분이 X방향으로 변하는 값의 X방향으로의 변화는 X방향 속도 성분이 Y방향으로 변하는 값의 Y방향으로의 변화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아 이것을 무시하면 X방향으로의 압력 변화가 경계층 외부와 내부와 동일하다면 운동량 방정식에서 압력을 외부 압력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항을 밀도로 나누면 운동량 방정식은 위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경계층 내부에서의 온도 구배는 위와 같은데 여기서 속도 성분과 유사하게 X방향으로의 변화가 Y방향으로의 변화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아 이것을 무시하고 점성에 의한 에너지 손실을 무시하면 에너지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위의 질량 보존 방정식을 일반적으로 continuity equation이라 부르고 운동량 보존 방정식을 momentum equation이라 부르며 에너지 보존 방정식을 에너지 equation이라 부릅니다. 이제 위 방정식들을 무차원화 해보려 합니다. 길이 단위는 평판의 길이로 나누어 주어 무차원시키고 속도 단위는 경계층 밖의 유속으로 나누어 무차원시켜 줍니다. Continuity equation의 각 항을 무차원화 해보면 각 항은 위와 같고 속도와 길이는 변하지 않는 주어진 값이므로 미분항에서 빼어낼 수 있습니다. 이를 대입하면 Continuity equation은 위와 같이 정리되는데 V, L은 모든 항에 공통적으로 있으니 이를 삭제하여 정리하면 Continuity equation의 무차원 형태는 위와 같습니다. 이제 momentum equation을 무차원해 봅시다. 속도와 거리에 대한 무차원화 형태는 있지만 압력의 무차원화 형태는 없으니 압력은 밀도와 속도의 제곱을 이용하여 무차원화 시킬 수 있습니다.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밀도와 속도의 제곱은 압력과 같은 단위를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를 이용하여 momentum equation의 각 항을 무차원화 해보면 위와 같이 무차원화됩니다. 레이놀즈 수가 위와 같이 정의되니 무차원화된 운동량 방정식에서의 이러한 변수의 조합은 레이놀즈 수의 역수가 됩니다. 무차원화된 momentum equation은 위와 같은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무차원수인 Reynolds number가 나옵니다. 운동량, 속도의 특성에서 무차원수로 Reynolds number가 나오기에 유체역학에서 유동 특성을 표현할 때 레이놀즈 수가 중요하게 사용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제 에너지 equation을 무차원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에 대한 무차원은 위와 같이 표면 온도와 외부 온도를 사용한 비례 형태를 이용합니다. 그리하여 에너지 equation을 무차원시켜 보면 각 항의 미분은 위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에너지 방정식에 대입하여 정리하면 에너지 방정식은 위와 같은데 오른쪽 항에 kinematic viscosity를 나누고 곱하여 주면 에너지 방정식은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여기서 Reynolds number의 조합과 Prandtl number의 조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놀즈와 Prandtl number를 에너지 보존 방정식에 넣어주면 에너지 보존 방정식의 무차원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온도 차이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유동의 특성을 나타낼 때 레이놀즈 수와 프랜틀 수가 사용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차원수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가 어디에서부터 나왔는지 이제 잘 아시겠죠? 유체, 열 전달을 다룰 때 사용되는 다양한 무차원수는 교재 표 6.2에 잘 기술되어 있습니다. Reynolds number와 Prandtl number는 위와 같이 정의되는데 레이놀즈 수는 inertia와 viscose의 비례로 유체가 빠르게 움직이면 레이놀즈 수가 증가하고 점성으로 유체 유동을 느리게 만들면 레이놀즈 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프랜틀 수는 대류, 전도에서의 열 확산도도 비례로 유동에 의해 대류로 에너지가 많이 전달되면 프랜틀 수가 증가하고 전도로 인한 열 확산이 절대적이면 프랜틀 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액체 금속과 같이 프랜틀 수가 아주 작은 경우 thermal diffusion이 절대적이므로 thermal boundary layer가 velocity boundary layer보다 빨리 성장하게 되고 기름과 같이 프랜틀 수가 아주 큰 경우 momentum diffusion이 절대적이므로 velocity boundary layer가 thermal boundary layer보다 빨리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boundary layer 성장 비율은 Prandtl number에 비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중요한 무차원수는 Nusselt number로 전도, 대류열 전달 비를 나타내며 Biot number는 전도에서 물체 내부, 외부의 에너지 전달을 비교한 것으로 lumped capacitance method에서 보았습니다. 다른 무차원수도 표 6.2에 정리되어 있으니 천천히 살펴보면서 이들의 물리적 의미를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계층 해석을 위해 사용되는 방정식을 살펴보았고 이를 통해 얻어지는 무차원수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외부, 내부 유동에서의 경계층은 추후 외부 유동, 내부 유동에서 다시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